왜 자꾸요? 아니, 나 바나나 하나 더 산다. 나 바나나 먹을 거야. 이거 하고 올라가? 뭐야? 여기, 여기도 맞아요? 여기도 맞아요? 여기, 여기 어디야? 여기 입구잖아. 여기 입구인데. <laughs> 야! 내가 굳이 장을 봐야 되나? 내가 먹고 싶은 거 골라올게. 내가 먹고 싶은 거. 아니, 그 뭐지? 그, 그냥 그때 맛있는 작은 빵 있는데. 막 편, 편의점에서 파는 거.
형 제이케이는 찾았어요? 야, 제이케이!
어?
제이케이 찾았어?
아니? 제이케이, 제이케이 못 찾았다.
<laughs> 제이케이 못 찾았어, 제이케이?
응. 편의점에서 먹었던 그, 그 영화에 나오거든요, 그게. 좀비 영화의 그 어떤 그 좀비잡이가 되게 좋아하는데. 찾아볼까? 분명히 있을 거야. 좀비 영화 빵.
뭐 하고 있어?
제이케이 찾지? 난 제이케이도 못 찾았는데.
제이케이 제발. 제이케이, 제이케이.
아, 여기 숨어 있어야 되겠다.
정국아, 뭐해?
다 들 수 있어, 정국이? 오, 지금 지민이 들어준다고. 아.
어, 제이케이! 손!
진짜 저는 가위바위보를 하면 안 되는 운명인 것 같아요.
자, 도착했습니다.
가자. 야, 도착했네.
도착했습니다.
아이.
야, 우리 정리해야 돼. 이거 정리 어떻게 해야 돼요?